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부동산 랜드에서는 광주광역시 남구 양과동에 있는 전원주택용 토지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광주광역시 남구 양과동 건지산 아래 지산마을 대촌 육교 근접에 있는 그러한 산 아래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는 국도 일 호선인 광주에서 목포간 서문대로의 그런 양과동 입구 대촌 육교 건너편에 있는 토지가 되겠으며, 지금 보시는 도로에서 바로 우회전하여 지하 통로를 거쳐서 이 그 토지로 가는 길이 되겠습니다. 이 토지는 건지산 아래 중턱에 자리 잡고 있어서 녹음이 짙어져 있는 도시권에 있지만은 조용하고 한적하며 아담한 주택지로서 이곳에 여러분께서 전원주택지나 종교시설, 기도처, 다양한 창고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일종 주거지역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영상을 보시다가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물건 제목 앞에 있는 물건 번호를 클릭하시면 내용을 텍스트로 보실 수가 있겠고, 우측 하단부 저장을 클릭하시면 다시 보기를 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부동산은 대촌 도시첨단으로 들어가는 포충사입구 위치에 있으며, 주변에는 광주광역시에서 시행하고 있는 수목원, 지금 내년도에 개원을 앞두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주변에 지산마을 근접에 있어서 조용하고 아득한 이 지역에 여러분은 좋은 주택을 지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타원형 부분이 그 주택의 중심지가 되겠으며, 이어서 상세한 내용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은 그 토지의 형태를 나타내는 지형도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이 그 토지의 지적도가 되겠으며, 적색 부분으로 되어 있고 도로에 접해져 있는 그러한 기다란 토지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토지 분할 예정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토지의 상층부 일 번, 이 번, 삼 번으로 분할하시고, 왼쪽 표와 같이 일 번 이백 평, 이 번 백팔십 평, 삼 번 백팔십삼 평으로 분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주변의 설명도가 되겠습니다. 깜박거리는 부분이 해당 토지가 되겠고, 위쪽 삼 번 토지의 농막 설치 부분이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깜박거리는 부분이 해당 토지가 되겠고, 국도 일 호선이 되겠으며, 파란 화살표가 에, 대촌 육교, 철로 육교가 되겠고, 빨간 선이 지하도가 되겠습니다. 빨간 화살표 방향으로 진입하면 해당 토지로 들어올 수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효천 택지지구 사거리에서 포충사 입구 쪽으로 가는 서문대로 강목간 국도 일 호선의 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서문대로 대촌 육교는 전라선 철로의 그러한 고가다리가 되겠습니다. 강목간도로 대촌 육교 약 오십여 미터 지점에서 바로 빨간 화살표 방향으로 우회전하시면은 지산재 마을로 진입할 가능하겠습니다. 지금 대촌 육교 지하 통로 지산마을로 가는 우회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녹음이 짙어져 있는 모습이 아름다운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광주에서 부산으로 가는 그런 열차가 지나가는 모습이 동시에 포착돼서 촬영된 모습입니다. 아름다운 그림과 같죠. 바로 보이는 육교 다리 밑에 통로, 지하 통로가 있으며 지금 바로 이곳으로 지금 진출입이, 진입이 가능한 육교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곳을 통과하면은 그 토지로 가는 지산마을로 가는, 우회전하면 지산마을, 직진하면은 본 토지로 가는 서문대로 지산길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직진 왼쪽에 있는 서문대로 지산길의 모습이 되겠고, 바로 앞쪽 안개에 쌓여 있는 산야가 바로 건지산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토지 우측편에 주변에 농가주택과 전원주택, 창고 등이 있는 그러한 주변의 환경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현재 전원주택 축조 중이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본토지 주변에 있는 이면도로 마을로 들어가는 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바로 보이는 마을이 지산마을, 지금 도로의 우측 철조망이 쳐져 있는 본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위쪽에 일 번 토지에 축조되어 있는 임대 중인 타인이 설치한 농막이 되겠습니다만은 협의 매수가 가능한 그런 농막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아, 아마 토지를 분할하면은 이쪽 부분이, 우측 부분이 바로 일 번 토지로서 약 이백여 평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토지의 용도 지역으로는 도시지역이 되겠으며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되어 있는 그러한 가축사육 제한구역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해당 토지의 전경의 모습을 이모저모를 돌아보겠습니다. 지금 타원형 부분이 울타리가 펜스가 쳐져 있는 그러한 왼쪽에 길다란 토지가 되겠습니다. 본 주인께서는 이걸 턴키로 전체를 매각을 원칙으로 하지만은 때로 수요자에 따라서 약 이백 평에서 백팔십이 평 정도, 약 세 필지 정도 분할하여서 개별적으로도 매수를 행하실 계획도 가지고 있습니다만, 다소 그럴 경우에는 다소 토지가 가격이 상승되지 않을까 그러한 생각도 해보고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Surrender to you. Take me.
동영상으로 보는 주변 환경의 모습의 이모저모를 보시겠습니다. 토지가 아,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지금 이 토지의 전면이 울타리로 둘러져 있어서 그 안쪽에는 일부의 나무들이 식재되어 있고 이곳에 농장으로 경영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전면이 도로에 물려있는 전체적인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토지의 면적으로는 천팔백육십육 제곱 오백육십오 평의 지목은 전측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본 토지는 광주에서 남평 서문대로 강목간 국도 양과동 포충사 입구에 있으며 지산마을 옆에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으며 지목은 밭으로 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There's nowhere I could.
참고로 제일 종 주거지에서 건축 시에는 건폐율이 육십 퍼센트 이내, 용적률은 백 퍼센트 이상 이백 퍼센트 이내 가능하겠지만 시 조례에 따라 약간 다를 수가 있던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Take me in your arms and
토지의 전체를 턴키로 구입하여서 지인들과 함께 도면 중 일 번 이백 평, 예, 도면 이 번 약 백팔십이 평, 삼 번 백팔십삼 평 세 등분하여서 다양한 용도의 건물을 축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never need, never knew.
토지의 추천 용도로는 세 필지를 분할하여서 전원주택지로 조성하여 또는 소형 창고, 종교시설, 기도처, 교육훈련시설 등이 최적의 위치가 되겠습니다.
No one else will.
본 토지를 가기 위해서 교통편으로는 효천 택지지구에서 출발하셔서 서문대로 대촌육교 오십 미터 지점에서 우회전 지하도를 지나 진입하면은 지산마을 옆에 건지산 아래 토지로 진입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바로 포충사 건너편 예, 서문대로에서 약 백여 미터 지점에 위치가 되겠습니다. 토지 매매 가격으로는 십일억 오천만 원으로서 다소 어, 부담되는 금액이지만 여러분께서 어, 지인들과 함께 구입하셔서 삼 등분으로 분할하여 아름다운 전원주택을 건축해 보시기 바랍니다.
Again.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부동산에서는 날마다 좋은 부동산을 엄선하여서 여러분에게 안내해 드릴 것을 다짐하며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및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보다 나은 부동산으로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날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